우리 사람들에게는 누구에게라도 스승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흔히 스승님 혹은 선생님 혹은 교사 이런 단어들을 떠올리면 학교 현장에서 우리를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들이나 또 우리 교회에서도 주일학교에서 우리 자녀들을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들을 많이 연상을 할 것입니다. 뭐 틀린 말이 아니고 정확히 맞는 말입니다만 사전적인 의미를 보더라도 스승이라 하는 것은 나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쳐주고 이끌어주는 사람, 이렇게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학교 현장이나 혹은 주일학교에서의 선생님들은 물론이고 우리의 생각보다는 이 스승, 선생님, 또 교사라고 하는 개념은 훨씬 광범위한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쩌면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지금 스승님과 선생님의 역할을 하고 있을런지 모릅니다. 인간은 태어나면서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을 다 경험한 채 태어나지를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제나 우리의 내일은 캄캄하고 불확실하고 우리가 경험해 보지 않은 새로운 길을 늘 걸어가야 되는 것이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 영역에서 우리보다 먼저 그 길을 걸어간 경험이 있고 지식이 있는 스승님들에게 끊임없이 배우고 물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에게는 수많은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기독교 복음이 이 땅에 전래되기 전에 우리의 선조들은 유교라는 철학을 갖고 있었죠. 공자 맹자를 통해서 가르쳐졌던 그들의 소위 사서오경이라 하는 것 중에 논어, 공자가 주로 하셨던 말씀을 적어놓은 책이 있습니다. 또 그런 사서오경에서 뭐 다 중요하겠습니다만 보다 더 중요하다 여겨지는 것들을 뽑아놓은 명심보감이라 하는 편찬된 책이 있죠. 이 논어와 명심보감에 나오는 말 중에 선악개오사 라는 말이 있습니다. 선과 악은 모두 다 나의 스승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말하자면 선한 것을 보면 아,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구나 라는 것을 배우니 선함이 나의 스승이 되는 것이고, 악한 것 혹은 악한 행동을 보게 되면 나는 절대로 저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또한 스승이 되는 것입니다. 이론은 참 좋지만 실제로는 그런 긍정적인 양상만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먼저는 그 선악을 보는 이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를 분별할 만한 능력이 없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만약 선과 악을 온전히 분별할 수 있다면 더 이상 다른 이들의 지식과 경험에 도움을 의존해야 될 필요가 없는, 더 이상 스승이 필요하지 않은 존재가 이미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안타깝게도 선과 악을 온전히 분별할 수 있다면, 아, 저건 악이니 나는 절대로 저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라는 결심을 해야 될 터인데, 그것이 악인지를 알지를 못하니 어처구니 없게도 악을 선호하고 사랑하고 배우는 오류에 빠지는 경우가 허다하더라 하는 겁니다. 한 발짝 물러나서 선과 악을 정말 분별이라도 정말 한다면 선은 취하고 악은 버림으로 스승을 삼게 되어지는가? 그렇지도 않더라는 거예요. 모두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교도소에 들어가서 형을 살고 있는 사람이 거기서 자신의 삶을 뉘우치고 참회하고 개가천선해서 선한 사람이 되어 다시 사회로 복귀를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모두 다가 그런 것은 아니나 오히려 한 가지의 범죄 실수를 저질러서 교도소에 들어간 사람이 그곳에 모여있는 모든 악한 사람들의 그 악한 점을 습득해서 나오게 되는 경우도 허다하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 세상의 모든 지식과 경험을 가진 우리들의 스승들, 뭐라도 하여튼 나보다 조금 더 알고 있고 조금 더 경험이 있으면 그들이 나의 스승이니 그들의 스승됨이 나에게 좋게 작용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실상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허다하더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바울 사도가 디모데에게 교훈을 하면서 일종의 예언을 해놓은 것이 있죠. 말세가 되면 사람들이 귀가 가려워서 스승을 많이 두고자 할 것이다. 이 얘기의 원래 의미는 그 듣고 배우는 자가 교만한 거예요. 사실 어떤 이는 말하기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은 세 살 이전에 이미 다 배웠다. 우리 교회 신앙적으로 적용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는 세례 받기 전 세례 공부에서 이미 다 배웠습니다. 문제는 그 배운 것을 기억하지 않고 거기에 순종하지 않아서 그렇지 가르치는 사람의 능력에 사실은 문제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자기 탓은 하지 아니하고 좀 더 명쾌하게, 좀 더 지혜롭게, 좀 더 감동 있게 내 마음을 뒤집어 엎어줄 그런 스승은 없는가? 이렇게 찾는 이들이 많아지는 세상이 될 것이다. 이미 그런 세상이 되어져 버렸죠. 어쩌면 일반 사회적으로도 예전에는 스승이란 말 그대로 나보다 먼저 사셔서 지식이 있고 경험이 있으면 그분이 스승이셨습니다. 그러니 성경에도 말하기를 머리가, 머리카락이 휘어진 분에게 존경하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예를 표하라 하는 것은 그들의 살아오신 그 인생의 경험 자체가 스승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사회는 어떻습니까? 너무나 세상과 사회가 복잡해져 버린 나머지 그 어떤 탁월하고 아무리 오래 사신 어르신이라 하더라도 인생의 모든 영역을 두루두루 다 알고 경험하는 사람은 이제 불가능하게 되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는 그런 표현이 무색한 세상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아무리 탁월하고 지혜가 있고 또 민첩하고 명철이 있어서 많은 경험과 지식을 알고 계신 아주 탁월한 분이 연세가 많아지셨다 하더라도 그분이 아는 것은 아실 뿐, 그분이 조언해 주실 수 있는 것은 조언해 주실 뿐, 전혀 모르는 것은 전혀 모르는 그런 시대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더더욱 스승을 많이 두게 되었어요. 일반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아마 여러분의 자녀들 중 세 살 정도 된 아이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아마 이 아이를 어떻게 지도해야 될까 하는 것은 어린이집이든 유치원이든 선생님께서 여러 가지 가르쳐 주시겠죠. 또 가정에서 부모님도 잘 가르쳐 주실 거예요. 근데 아이들은 아이들만의 또 사회와 세상이라는 게 있거든요. 너 우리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잘 지내려면 이래야 된다. 너 함부로 행동하면 안 돼. 이런 건 주가, 주로 누가 가르쳐 줍니까? 네 살 혹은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아이가 가르쳐 주죠. 뭐 이렇게 정의하고 정리할 만큼 그런 복잡한 가르침이야 있겠습니까마는 본능과 무력에 의해서 그것이 학습이 되어지죠. 군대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장교나 부사관들, 간부들이 군인은 이래야 된다. 이런 것들을 어기면 군법에 저촉이 된다. 군인은 마땅한 이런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된다. 기준점이야 간부들이 잡아주겠지만 그들의 실제적인 생활에서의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이병은 일병이 지도하기 마련이죠. 그러니 우리는 지금 어떠한 영역, 어떤 위치에 있든지 엄청나게 많은 스승들에게 사실은 둘러싸여서 살고 있는 꼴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옛날 같으면 지식과 경험이 그렇게 복잡하지를 않는지라 스승님은 한 분이어도 좋겠어요. 그러니 전세대인 비단 조선시대만 하더라도 이 사람은 이율곡 선생의 제자다. 이 사람은 이퇴계 선생의 제자다. 또 혹은 이 사람은 송시열 선생의 제자다. 유성룡 선생의 제자다. 이러면 그걸로 끝났어요. 그 한마디 자체가 이 사람이 어떤 지식을 갖고 있고 어떤 성품과 어떤 성품을 배웠으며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고 어떠한 경제관념을 갖고 있을 것인가가 대충 가늠이 되었고 그건 별반 틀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날에는 어때요? 너무도 많은 스승들을 둘 수밖에 없는, 내 개인의 성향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교만하거나 내가 겸손히 배움을 따르고 순종하려는 자세가 없어서 이 선생 저 선생 찾아다니려는 것이 아니라 피아노는 피아노 전문가에게 배워야 되고 바이올린은 바이올린 전문가에게 배워야 되고 성악은 성악 전문가에게 배워야 되고 그들은 나에게 컴퓨터를 가르쳐 줄 수는 없고 등등 각 영역의 전문가들의 경험과 지식에 대한 도움을 가져야 되는 수많은 스승과 선생님이 필요한 세상 속에 살고 있다. 그러니 희귀하지 않으면, 흔하면 가치는 떨어지죠.
이율곡 선생 한 분에게 평생 그의 지도 아래 있었다면 나의 스승님은 이율곡 선생님입니다. 왜 기억 못하겠어요? 그러나 지금은 어때요? 여러분에게 있는 스승님, 여러분에게 뭔가 지식과 경험으로 조언과 안내와 지도와 이끌어줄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되십니까? 그렇게 많음으로 그분들의 이름을 얼마나 기억하고 계십니까? 지금은 스승과 선생님들이 너무나 흔해져 버려서 그들의 가치가 없어져 버린 세상이 되었다. 이제는 스승이란 그저 지식 정보를 제공하고 제자는 그 지식 정보를 제공받고 그 대가를 지불하는 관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세상이 되었다. 현대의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논평한 어떤 이들의 글들이 그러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 여전히 이 세상에 발을 디디고 살고 있는지라 무수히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부터도 유대인들에게 이방인들과의 관계에서 분리되어지고 격리되라고 얘기하신 것은 아닙니다. 그들과 결혼해서는 안 된다, 그들과 함께 어울려서는 안 된다 하시는 그런 말씀들은 분리와 격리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서 구별되어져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물리적으로 분리되거나 격리될 수 있습니까? 안 되죠. 가나안 땅, 이스라엘 땅 안에 모든 이방인을 백 퍼센트 다 추방해버렸다 하더라도 국경선을 따라서 콘크리트 옹벽을 오 미터, 십 미터 이상을 쌓아버리고 그 외부로는 일체하여 출입도 하지 않고 무역이나 외교 같은 것을 전혀 하지 않는 그런 가운데서 산다면 모를까. 그렇지 않다면 국경선에 살고 있는 백성들은 반드시 이방인과 접촉이 일어나기 마련이죠. 그러니 물리적인 분리와 격리를 하라는 의미의 말씀이 아니라 구별되어지라는 거예요. 이방인들과 뒤섞여 살더라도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면 줄 뿐 그들의 악한 것들을 배우거나 물들어서는 안 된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여러분, 이 세상 수많은 스승들이 있고 스승의 가치는 이제 없어져 버렸고 그들은 우리에게 지식 정보나 경험을 제공을 해주고 조언을 해주고 우리를 인도하거나 이끌어주면 우리는 거기에 대한 대가와 감사함을 지불하면 우리의 관계는 그것으로 족한다. 여길 세상에 물들지 않는 우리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유일하신 스승님이 계신데 그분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수많은 스승이 있다. 아니요, 우리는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우리들 안에도 이 자리에도 주일학교 스승님과 우리 교회 어른들이신 장로님들과 또 가르치는 일을 전무하고 있는 저와 같은 목회자들이 분명히 있기는 있습니다. 우리들이 여러분들에게 신앙의 길에 대한 안내를 하고 때로는 가르침을 하고 지도와 영향력을 하기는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우리는 참된 스승이 아닙니다. 우리의 스승은 오직 유일하신 한 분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바울 사도가 지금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일 장 일 절의 상반절을 보십시오. 내가 그리스도를, 그 다음 뭐라 얘기하죠? 본받는입니다. 본받은이 아니에요. 미묘한 차이인 것 같지만 본받은 자 그러면 이미 다 본받은 거죠. 더 이상 본받을 일이 별로 없는 거죠. 그리고 과거에 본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본받는 자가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은 오늘도 여전히 끊임없이 중단 없이 그리스도를 본받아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 바울 사도가 우리가 생각할 때는 바울 사도보다 사도 중에 사도 아닙니까? 베드로든 야고보든 뭐 요한이든 그들도 탁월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배우고 익히고 따랐던 이들이지만 그들보다 훨씬 더 많은 신약 성경을 저술해서 오늘날 우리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작 예수께서 최초로 성찬을 행하셨을 때 그 유월절 직전의 그날 밤 그 자리에 바울 사도는 없었죠. 그러나 네 명의 복음서의 저자가 그날 밤 주님이 떡을 떼고 잔을 나누신 성찬의 의미를 보다 상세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기보다는 오히려 고린도서에서 바울 사도가 성찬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우리에게 더 상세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아마도 바울 사도는 아주 탁월한 스승이라 해도 될 만할 분일 거예요. 예수님께서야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고 영적으로 존재하고 계시니 우리가 그분을 배울 방법이 별로 없죠. 우리 안에 늘 계시지만. 그러므로 우리의 눈에 보여지고 언제나 우리에게 더 많은 영향력을 미칠 존재는 바울 사도이니 바울 사도는 얼마든지 일 절 하반절만 얘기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전제 조건을 달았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라는 조건입니다. 이 말은 역설적으로 바꿔서 얘기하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지 않거든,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지 않았거든 너희는 나를 본받을 이유가 없고 본받아서도 안 되며 본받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 사회에도 얼마나 많은 스승들이 있었습니까? 바로 바울 사도가 몸을 담았었던 바리새인들이 그들이죠. 바울 사도도 자신의 과거에 사울이었던 삶을 회고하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베냐민 지파의 일원이었고 바리새파 중에 바리새파였고 하나님을 향한 열심에서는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자라고 자부하던 자다. 소위 바리새 운동이라는 것이 벌어져서 그 운동을 주도한 사람들을 다른 이들이 바리새인이다, 바리새파다 이렇게 부르게 되는데, 그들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열심을 냈던 사람들입니다. 바벨론의 이스라엘이 패망된 이후에 메대, 파사, 헬라, 로마를 거쳐가며 계속해서 이방인이 지배를 하고 있으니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망했을까? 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가 이방인에게 이렇게 압제를 당하고 지배를 당해야 될까? 모세가 예언하고 다윗이 예언했던 그 메시아, 그리스도, 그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 그는 언제 우리에게 어떻게 오실까? 그들이 구약 예언서들의 말씀을 읽으면서 깨달은 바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고 알면 메시아가 그날 우리에게 오시리라. 그것이 그들의 깨달음이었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은 정말 열심을 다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따를 것을 촉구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 하셨습니까? 그들을 칭찬하시지 않으셨죠. 안타깝게도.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을 본받으려고 하는 노력이 멈춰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시기를 너희는 이스라엘의 스승이라고 하면서, 선생들이라고 하면서 너희도 천국에 가지 못하고 저들이 천국 가는 길을 막고 있다. 너희들이 먼저 맹인된 자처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꼴이 돼버렸으니 어찌 저희를 천국의 길로 인도할 수 있겠냐라고 책망하신 것은 어쩌면 십일 장 일 절의 상반절, 그들이 하나님의 모습을 본받는 것을 중단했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곳에서만 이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서신서 여러 곳에서 하나님을 본받으라, 그리스도를 본받으라, 그리스도를 알아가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라, 그리스도의 향기가 너에게 나타나야 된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워야 된다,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흔적이 너에게, 나에게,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이렇게 계속해서 다양한 말로 끊임없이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우리에게 촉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분명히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누군가의 이미 스승과 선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믿은 우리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섬겨야 하는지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과 우리의 경험으로 다른 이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것을 잘함으로 스승이 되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세상에서는 그것 잘하면 될 거예요. 자가, 자기가 알고 있는 전문 지식과 경험을 잘 가르쳐주면 될 것입니다. 피아노든 바이올린이든 첼로든 이렇게 연주하면 된다고 알려주면 될 것이고, 연주하는 과정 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시행착오를 미리 알려줘서 그들의 시행착오를 줄여줄 수만 있다면 탁월하고 좋은 스승이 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의 영역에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자 하는 나의 의지와 결단과 노력이 멈춰버리면 우리는 더 이상 스승 되지를 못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들 가운데 분명히 먼저 믿었기 때문에 비유가 어떠셨는가는 모르겠습니다만 유치원 세 살 아이를 가르칠 수 있는 네 살에서 일곱 살처럼 우리는 분명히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군생활을 잘 하는, 할 수 있도록 이병, 일병, 상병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안내해주는 일병, 상병, 병장의 모습을 가질 수 있습니다. 대단히 유용합니다. 그들에게 만약 그런 존재가 없었다면 그들은 그 공동체 안에서 굉장히 문제 있는 학생으로, 그 어린 세 살 아이가 문제아로, 그 젊디 젊은 가능성이 많은 청년이 군 생활에 적응 못하는, 흔히 고문관이라고 군대에서 불려지곤 하죠. 그렇게 전락해버리고 말 겁니다. 그들의 도움과 그들의 안내와 인도가 얼마나 유용합니까? 그러니 그들에게 감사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우리의 자녀들을 가르쳐 주시는 주일학교 교사 선생님들이나 여러분에게 신앙의 이 삶의 경험과 지식을 알려주고 있는 구역의 리더들, 전도회 리더들, 또 혹은 교회 전체의 장로님, 권사님들에게 우리는 마땅히 감사를 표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 모두의 진정한 스승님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다.
우리 모두가 그분을 향한 닮고자 하는 이 노력이 중단되는 순간 내가 어떠한 지위에 있든지, 내가 아무리 탁월이 마, 탁월한 많은 앎이 있든지, 내가 목사 아니라 총회장 아니라 교황이라 할지라도 내가 그리스도를 현재 닮고 있지 않다면 나는 그 누구의 스승 될 수도 없다는 것을 기억하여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아마도 어제 사회에서 스승의 날인 날 많은 이들이 감사를 표하며 덕담을 나누는 그런 훈훈한 모습들을 직간접적으로 많이 보고 접하게 됩니다. 아마도 오늘도 우리 교회 안에 스승된 이들에게 우리는 정중히 감사의 마음을 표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 모두는 스승입니다. 누군가에게 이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아마 성격적으로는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것을 싫어하는 그런 성격을 가진 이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될 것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될 것이다. 너희는 마치 산 위에 있는 동네처럼 모든 이들에게 드러나 보여질 것이고 주목을 받게 될 것이다. 너희가 원하든 원치 않든 너희는 세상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그러니 우리는 주님을 닮아야 됩니다. 나는 스승하지 않으련다. 그것은 나의 은사가 아니다. 나는 그럴 재주도 없고 역량도 없다고 해서 우리는 어딘가에 숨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면 아직 주님을 모르는 이들을 향해서 우리는 스승이 되어야만 합니다. 좋은 스승, 진정한 스승, 참된 스승이 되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리라 더 몸부림치고 결단해야 합니다. 중세의 아시시에 있는 프란시스코라고 하는 유명한 분이 계십니다. 그의 기도문이 감동이 되어서 많은 이들이 기도, 기억하고 있고 곡을 붙여서 노래로 부르기까지도 합니다. 그가 말하기를 우리는 언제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잘 귀담아 들어주십시오. 모든 설교를 귀담아 듣고 있지만 이 문장은 더 귀담아 들으십시오. 우리는 언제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러나 꼭 필요할 때만 복음을 말로 해야 합니다. 다시 한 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러나 꼭 필요할 때만 복음을 말로 전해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우리의 입술로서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을 많이 합니까? 행동을 많이 합니까? 아마 우리 교회 가운데서 저보다 말을 하기를 더 즐겨하는 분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설교도 보편적으로 언제나 늘 길고, 사석에서도 기회만 된다면 제가 대화의 주도권을 잡아서 많은 말을 하고 싶어 하지 침묵하는 것 자체가 힘듭니다. 그런 저일지라도 말을 많이 할까요? 행동을 많이 할까요? 행동을 많이 합니다.
이십사 시간 제가 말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분명히 말이 중단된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나의 심장은 이십사 시간 뛰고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은 흔히 우리가 바디랭귀지라고 말하는 것처럼 끊임없이 언어에 의한 말을 말하고 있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의 얼굴 표정과 우리의 행동은 끊임없이 메시지를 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말을 하는 것 같지 않아도 여러분의 얼굴 표정이나 여러분이 행하고 있는 그 일의 습관을 보면 여러분이 지금 웅변적으로 이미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필연적으로 누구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 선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잡히시기 전날 밤 사도들의 발을 씻어 주시며 내가 주와 선생이 되었지만 너희도 이렇게 행하게 하려고 내가 본을 보였노라. 내가 주와 선생이지만 내가 이렇게 너희를 섬겼으니 너희도 섬기라. 그 말씀을 받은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오 장 삼, 사 절에서 말하기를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갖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스도를 본받아 누군가의 본이 되는 것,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의 사명이고 숙명이며 이것이 우리의 스승 되어짐입니다. 우리의 유일하신 스승이신 그리스도를 본받아 우리는 필연적으로 누군가의 스승이 될 수밖에 없을 터이니 우리를 통해 주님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리스도 안에 좋은 스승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